원천적으로 이 수도성소라는 게 생기게 된 배경은 사랑의 성소랄까? 세속적인 것들이 방해를 주니까 이제 사막으로 떠나가서 혹은 이제 수도원이라는 공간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보다 더 철저하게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이 되어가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사람들이 보니까 특별한 삶을 살아가니까 그 사람들을 이제 수도자다, 수도승이다, 뭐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인 거죠.
말씀을 통해서 주님에게 호감 혹은 호기심이 생겨나고 또 선행을 통해서 아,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내가 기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 기도를 통해서 이 호감과 사랑을 더 키워가는 것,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 안에 생겨난 아주 조그만, 아주 겨자씨만한 조그만 그런 사랑을 믿으면 그 사랑을 100배의 열매로, 100배의 부르심으로 완성시켜 주시는 것이 바로 제가 생각하는 수도성소입니다.
예수님과 닮아가는 과정, 예수님과 닮아가면서 또 예수님께 받은 은총들을 이렇게 이웃과 교회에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하느님, 당신이 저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저도 당신을 사랑하려면 나는 능력이 부족하니까 당신의 사랑을 빌릴 수밖에 없으니까, 아, 그래 빌리면 되겠구나. 나는 힘이 없으니까 하느님의 사랑을 빌려서 하는 사랑, 그 빌린 사랑을 가지고 이웃도 사랑하고 또 때로 마음에 안 드는 동료도 사랑하고 부족한 나 자신도 사랑하면서 그렇게 한 송이 꽃을 피워가는 것이 수도성소의 아름다움이 아닌가.
그래서 먼저 하느님이 사랑으로 불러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성소의 근원은 하느님이 이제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잖아요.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초대했는데 특별히 그 사랑에 이제 온 삶을 다 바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수도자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수도에 입회한 지 7개월하고 조금 넘었는데요. 이 입회한 계기는 제 안에 계신 예수님이 정말 누구이신지 궁금했고, 그리고 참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만나고 싶고 알고 싶고 그분의 삶을 직접적으로 제 안에 체득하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변화된 저와 또 저희 가족과 또 지인들을 보면서 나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는 소망을 품게 되었고 그것이 씨앗이 되어서 수도 생활의 문을 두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하시는 기도가 있는데 항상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하느님, 한 놈만, 딱 한 놈만 당신께 봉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저는 그 기도 소리를 들을 때마다 하느님, 그 한 놈이 제발 제가 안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저도 기도했었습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는 저희 부모님을 통해서 저를 부르기 시작하셨던 것 같아요. 어린 제 마음 한켠에 수도 성소의 씨앗을 몰래 그렇게 뿌려놓으셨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의 성소의 동기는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이었습니다. 인생의 허무함을 많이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은 갈망이 일었는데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가치로운 삶일까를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수도성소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용기를 내어 수녀 문을 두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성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삶이 쉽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정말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가치와 의미를 지니고 있고 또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얼만큼 내가 하느님을 위해서 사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위한 수도성소가 아니라 결국 중요한 건 하느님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하느님 중심으로 성수를 식별해야 됩니다.
공동체 생활의 어려움만을 이렇게 궁금해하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점을 피하거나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어려움은 더 커지고 불편함은 계속됩니다. 이 어려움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기도로 가져간다면 공동체 생활은 더 아름답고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가 수도 생활을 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은 공동체와 함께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공동체 수녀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함께 먹고, 함께 일하고, 함께 놀고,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이렇게 공동체 수녀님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수도원에서 여러 가지 규율을 지켜나가고 뭐 하고 싶지 않은 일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안에서 통제된 뭐 엄격한 생활을 하죠. 근데 그것들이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생각할 때 그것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내 자신이 이제 죽고 그러니까 나를 비워내고 온전히 하느님 사랑과 온전히 하나 되는 거죠. 이제 서원이라는 특별히 이제 뭐 요즘 정빈, 정결, 순명 이 세 가지 서원을 통해서 하느님께 나를 온전히 온 생애를 사랑으로 봉헌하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수도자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더 사랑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것을 공동 소유하면서 가난하게 살아갑니다. 더 사랑하기 위해서 절제하고 포기하고 또 나누면서 정결의 삶을 살아갑니다. 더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의 다양한 모습을 인정하고 그렇게 순명하면서 살아갑니다.
저에게 가난은 무소유는 아니고요. 절대. 제가 가진 어떤 물질이나 시간이나 어떤 역량이나 이런 것들을 내어줄 수 있는 것, 내어놓는 것이 가난이 아닌가. 예. 정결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주님께 받은 그 영과 육을 온전히 이렇게 돌려드리기 위한 과정이 아닌가. 주님께 받은 어떤 그런 은총들을 이렇게 실천하는 것. 이제 제가 이렇게 느낀, 제가 만난 어떤 그런 순종, 순명의 어떤 그 장상과 형제들의 어떤 그런 조언과 의견들이 저의 영혼의 해악이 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그리고 맡길 수 있는 마음, 그 상대에게 맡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저는 순명이 아닌가.
정결, 오직 하느님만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느님만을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안에 있는 하느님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는 것. 가난이라는 것은 하느님 말고 다른 것에 매여 있지 않는 거예요. 오직 하느님만 나를 소유하고 내가 하느님만 소유한다는 거죠. 순명, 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내 삶을 맡기는 거예요.
성모님의 성덕인 겸손과 침묵, 가난과 정결과 순명의 삶을 본받으면서 하늘나라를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 저희 수도의 영성입니다.
근데 하느님 중심적인 사랑은 이제 또 보편적인 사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랑을 배워가는 여정에서 나를 버리고 비우고 포기하는 그런 이제 훈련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양성 기간을 거치면서 보다 더 이제 온전히 나에 대해서 이제 죽고 내가 사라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내 안에 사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는 그런 이제 시간을 거치는 거죠. 하느님과 함께 사는 것을 체득하게 되죠.
양성이 조금 다른 수도원보다 길고 좀 많이 달라요. 왜냐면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장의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 있지.
봉제시다.
봉제 시다도 하고 뭐 저기 가구 공장도 다니고 공장 여러 군데 다녔지.
현장에서 같이 일한다는 것은 예수님도 이렇게 목공소에서 노동자로 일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도 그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삶이잖아요. 그래서 이웃의 어려운 삶을 함께 같이 살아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양성이 어떤 머리로 받는 양성이 아니고 몸으로 받는 양성인 것 같아요. 그 몸으로 이렇게 다 그리고 뭐 하는 것도 기도하는 거 이런 것도 우린 일 갔다 오면 한 시간 성체조배 하는데 그냥 너무 피곤해서 앉아서
거의 졸아. 졸아 이렇게.
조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뭐 우리가 입회하면 성체조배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그런 뭐 방법이나 이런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거 가르치는 거 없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체득하는 그리고 뭐 한평생이 양성이죠.
제자 수녀들은 예수님의 곁에서 탄생부터 죽음까지 늘 함께 계시며 일하셨던 성모님처럼 교회 안에서 드러나지 않게 조용하지만 민첩하게 전래용품을 제작하고 사제들에게 봉사하면서 길진리 생명이신 스승 예수님 앞에서 지속적인 성체 조배를 한답니다.
저희 수도의 카리스마는 티 없으신 마리아 성심을 통한 삼위일체 하느님과의 일치입니다. 모든 것을 성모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하느님과 일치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존경할 것인가. 진짜 인간으로서 이 여성들이 인간 대접을 받을 수 있게 친구가 되고 이웃이 되는 그런 목적으로 오는 거예요. 뭐 <laughs> 전화 없을 때 전화 <laughs> 같이 사용하고 뭐 그런 정도예요. 그렇지만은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뭐를 이렇게 베푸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받는 게 더 많아요.
저는 브라질 북부 아마조나스 주의 수도인 마나우스에서 배로 이틀 걸리는 작은 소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 수녀님들은 청소년 센터라는 사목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곳은 친구들이 오전이나 오후에 학교 가는 시간이 아닌 다른 시간에 와서 놀고 공부를 하고 간식도 먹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냥 그들과 함께 있어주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냥 거기에 그들과 함께 우리도 그들 안에서 같이 고통하고 아파하지만 희망을 가지고 하느님을 바라보면서 희망하는 것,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또 살면서 조금씩 더 알아듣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복음적이구나 하는 거를 살면서 알아듣는데.
정신원하고도 잘 못 알아들을 때도 있고, 좀 많은 시간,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를 하면서 특별히 이제 정말 소외계층이라든지 좀 가난한 사람들하고 만날 때 그 안에 숨겨진 그 보물을 찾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 만나게 되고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도 알게 되고, 그거는 정말 이런 동네에서 살을 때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제도 교회 안에서 또 주는 그런 그 성사의 은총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그 안에서 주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잘 우리가 드러내지 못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종교인들이 그래서 아마 이제 성소에 대한 회의, 종교에 대한 회의 이런 것들을 이제 느끼는 젊은이도 많을 거예요. 근데 우리 한 명 한 명 그 가운데 숨어서 정말 그 수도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가난하게 또 봉사하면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보이지 않는 의인들이 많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18장에 10명의 의인이라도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10명의 의인 가운데 한 명으로 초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부르심은 매일매일 새롭게 아침마다 또 날마다 새롭게 주님이 부르신다는 거. 그래서 오늘 이 순간밖에 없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기쁘게 살 때 그내 부르심이 하느님께 대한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내가 아니면 누가, 지금 아니면 언제. 그래서 항상 새롭게 고맙게 기쁘게 저를 오늘도 봉헌합니다.